네, 현장에 나와 있는 지프뉴스 이정훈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 2025 더 뉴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2도어 모델 화이트와 레드 두 대 동시 출고 영상입니다. 지프에 떠오르는 다크호스, 지프에 떠오르는 스타, 4년 연속 지프 스타 멤버 2023, 2024, 2년 연속 지프 top 10 마스터 멤버, 고객 만족평가 1위, 딜러들을 교육하는 지프 공식 딜러 트레이너 이정훈 과장입니다. 전국 다 비교하셔도 자신 있는 혜택과 서비스로 고객님께 최상의 컨디션 차량을 선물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출고되는 랭글러 2도어 레드, 화이트는 충남 천안과 울산으로 출고될 예정입니다. 수많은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장 믿음이 가는 딜러분인 것 같아 저에게 계약을 진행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실제로 고객님들께서는 근처 전시장도 다녀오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다른 영업사원 분들과도 통화를 진행했었던 고객님들입니다. 하지만 고객님의 선택은 지프뉴스, 바로 저 이정훈 과장이었고요. 다른 분들도 다들 좋은 조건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하지만 지프뉴스 저 이정훈 과장이 가장 좋은 혜택, 가장 좋은 조건을 제시해 주어서 저에게 계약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저와 소중한 인연을 맺어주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지금 현재 컴팩트한 사이즈죠. 랭글러 루비콘 2도어 모델 함께 살펴볼 예정이고요. 2도어 모델은 일단은 모델 자체가 입항되는 대수가 적다 보니까 빠르게 문의 주셔야 선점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순간에도 물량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화한다고 다 계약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언제든지 그냥 편하게 상담받고 싶으시다면 위에 배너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지프 공식 딜러들 중 지프뉴스를 믿고 소중한 인연을 맺으신 고객님을 위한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멋진 화이트 레드 색상, 광 잘나고 발수 잘되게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서비스, 손잡이 안쪽과 도어 엣지를 보호해주는 PPF 필름 서비스 해드렸고요. 썬팅은 고객님들께서 가장 선호하는 농도, 전면 35%, 측후면 15%, 솔라가드사의 열차단 잘되는 프리미엄 썬팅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 글로브박스 안쪽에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장착, 네 군데 도어 엔트리 쪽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설치 서비스. 운전석에 앉아서 왼발 디딜 곳이 없기 때문에 왼쪽 데드 페달 장착. 이 데드 페달 또한 다른 영업사원 분들과는 차별이 있는데요. 절대 휘지 않는 고급형 데드 페달로 장착 도와드렸습니다. 관리하기 쉬운 코일매트 장착, 포켓 주머니와 콘솔 수납함 장착, 후면부 배기를 더욱 멋스럽게 배기팁 서비스, 고객님 차박 캠핑 가셨을 때 유용하게 쓰일 트렁크 선반 장착하였고요. 또한 중앙 터치스크린의 크기가 많이 커졌는데요. 중앙 터치스크린의 흠집과 기스로부터 보호를 위해 강화 필름까지 서비스해드렸습니다. 트렁크 용품으로는 우산, 머그컵, 담요, 폴딩박스, 키링, 주차 번호판 등 전국 지프 딜러들 중 가장 많은 서비스 용품 서비스해드렸습니다. 제가 고객님께 해드린 썬팅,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의 경우 고품질 제품으로 보증서가 발급되어 언제든 AS 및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작업 내역은 다시 한번 정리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또한 기존에 타시던 중고 차량도 헤이딜러보다도 더 높은 금액으로 정리 도와드렸는데요. 지프뉴스 이정운 과장에게 연락주시면 기존 타고 계시는 중고 차량도 가장 높은 금액으로 판매되실 수 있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고객님 상황에 맞춰 최적의 맞춤 컨설팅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국 탑10 안에 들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 지프뉴스 이정운 과장은 매년 순위가 올라 재작년, 작년 전국 탑10 안에 들게 되어 마스터 멤버가 되었으며 캐시 딜러사 1등이라는 큰 업적을 달성하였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저와 소중한 인연을 맺으시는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 보신 차량은 모험과 자유의 아이콘 지프 랭글러인데요. 2025 더 뉴 랭글러는 고객 니즈를 반영한 더 많은 편의 기능이 기본 옵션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 조금 더 세련되어진 외관과 실내 인테리어, 와일드함을 더한 더 뉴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2도어 모델 함께 보시죠. 전면부를 보시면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세미슬롯 그릴과 원형 헤드라이트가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세미슬롯 베젤, 헤드라이트 베젤, 안개등 베젤은 메탈릭 그레이로 적용되어 전면부에 포인트를 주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모델에 비해 그릴의 크기는 더 작아지고 각 슬롯의 크기는 더 커지게 되었는데요. 더 커진 슬롯으로 냉각 효과는 더 향상되었으며 좀 더 세련된 전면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그릴 중앙에 위치한 전면부 카메라는 주차 시 안 보이는 전방까지 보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초보 운전자분들에게도 매우 유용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2025 더 뉴 랭글러의 북면 범퍼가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예전 랭글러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기본적인 튜닝 중 하나였던 북면 범퍼가 더 뉴 랭글러에는 기본 옵션이 되었습니다. 북면 범퍼 장착으로 랭글러 특유의 모습을 더욱 부각시켜주고 있고요. 유럽형 범퍼에 비해 길이가 약 10cm 정도 짧아졌으며 깔끔하면서 와일드함을 살린 멋진 범퍼입니다. 헤드라이트와 데일라이트, 안개등은 LED가 적용되어 있어 밝은 시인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 더 뉴 랭글러는 데일라이트 등은 angeling으로 들어가게 되어 더욱 멋스럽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본닛은 우락부락한 dual vented 본닛으로 적용되었으며 덕트 구멍 또한 더욱 커졌습니다. 또한 이번 더 뉴 랭글러는 초고강도 유리 고릴라 글라스가 적용되었으며 기존 긴 안테나 대신에 전면 유리 상단에 내장형 안테나 적용으로 현대적이고 세련미를 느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전면 유리 상단의 센서를 통해 풀 스피드 전방 충돌 경고 플러스 시스템과 Adaptive Cruise Control, Advanced 브레이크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금 더 안전한 랭글러가 탄생하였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지프의 상징 사다리꼴 모양의 휀다 플레이어를 보실 수가 있고요. 휀다 플레이어 아래에는 new 17인치 알루미늄 휠에 BF 굿리치 AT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으며 타이어 사이즈는 28570R 17인치 사이즈입니다. 랭글러 하면 승차감이 안 좋아 라는 이미지가 강한데요. AT 타이어 장착으로 승차감 또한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휀다는 블랙 무광으로 적용되어 있어 차량이 투톤으로 와일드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측면부에는 Trailhead 배지와 지프 로고 엠블럼, 루비콘 데칼이 부착되어 있고요. 측면 하단부에는 고정식 락 레일이 장착되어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줍니다. 하지만 이번 고객님께서는 오프로드 가실 일이 없으시다고 하여 문콕 방지와 승하차 시 편리함을 더해주는 고정식 사이드 스텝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사이드미러 커버는 블랙 무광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후방계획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직사각형의 감성적 디자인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직사각형 후면부 중앙에는 커다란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 안쪽에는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범퍼에는 후방 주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안전운전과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뒷범퍼 견인고리 색상은 레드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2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공간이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지프 랭글러 2도어 레드 색상, 화이트 색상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지프뉴스 저 이정훈 과장에게 연락 주신다면 전국에서 가장 좋은 혜택과 서비스, 그리고 가장 친절하고 사후관리까지 완벽하게 준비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고객님께 정말 잘하는 지프뉴스 저 이정훈 과장이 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지프 차량을 매각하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옆에서 함께하는 최고의 카 매니저가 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지프뉴스 한 번만 믿어봐 주시고요. 누구보다 자신 있는 혜택과 서비스로 꼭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락 많이 주세요.